삶에서 우리는 종종 막다른 골목에 서 있는 것 같은 기분을 느낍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해결책이 보이지 않고 더 이상 나아갈 길이 없다고 생각될 때가 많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종종 절망하고 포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주역의 지혜를 통해 우리는 이런 어려움을 타개할 수 있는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역에서는 이러한 상황을 궁즉 변, 변즉 통, 통즉 구, 궁하면 변하고 변하면 통하며 통하면 오래간다. 네 단계로 설명하며 이를 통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궁, 막다른 길에서의 신호. 궁의 단계는 우리가 인생에서 한 번쯤은 반드시 겪게 되는 상황입니다. 이는 마치 모든 것이 막히고 더 이상 나아갈 길이 보이지 않는 사방이 막힌 막다른 골목에 다다른 것 같은 기분을 말합니다. 이때 우리는 종종 절망하게 되고 더 나아갈 힘을 잃고 포기하고 싶은 유혹에 빠지게 됩니다. 이런 순간은 매우 고통스럽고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고대 중국의 지혜서인 주역에서는 이러한 궁의 상황을 단순히 부정적으로만 보지 않습니다. 주역의 가르침에 따르면 이런 막다른 길에 다다랐다는 것은 오히려 변화의 전조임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 벽에 부딪히고 답이 없다고 느껴지는 순간이야말로 새로운 국면으로 전환할 필요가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는 우리가 인생에서 새로운 해결책을 찾고 새로운 길을 모색할 기회가 왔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의 문제나 인간관계에서의 갈등, 개인적인 목표 달성에서의 어려움 등에서 우리는 종종 궁의 상태를 경험합니다. 이러한 때 우리는 좌절감에 빠질 수 있지만 이 순간이야말로 우리에게 주어진 새로운 기회를 찾기 위한 중요한 시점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궁의 상황은 우리에게 새로운 시각을 가질 수 있게 하고 기존의 방식을 재고해보게 하며 더 나은 방법을 찾아낼 수 있는 계기를 제공합니다. 변, 변화의 용기. 변화는 많은 사람들에게 두려움의 대상입니다. 익숙한 것을 버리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은 큰 용기가 필요합니다. 기존의 안락함을 포기하고 미지의 세계로 나아가는 것은 두렵고 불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으면 더 나은 미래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이는 마치 겨울이 지나야 봄이 오는 것과 같습니다. 자연의 섭리처럼 우리 삶에서도 변화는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변화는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합니다. 새로운 시도와 도전은 때로는 실패를 동반할 수도 있지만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성장하고 발전하는 방법입니다. 실패는 단지 일시적인 좌절일 뿐이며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이는 마치 나무가 겨울 동안 잎을 떨어뜨리고 봄에 새로운 잎을 틔우는 것과 같습니다. 변화는 우리에게 삶의 다양한 측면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우리는 변화를 통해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며 새로운 경험을 쌓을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고 우리 자신을 더욱 성숙하게 만듭니다. 따라서 변화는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기꺼이 받아들여야 할 도전입니다.
통, 변화의 결실. 변화를 통해 우리는 통의 단계에 이르게 됩니다. 이 단계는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해답을 찾는 안정적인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가며 우리는 비로소 안도감을 느낍니다. 이는 마치 힘든 산행 끝에 도착한 정상에서의 상쾌함처럼 오랜 노력과 인내 끝에 얻은 성취감을 의미합니다. 통의 단계는 우리가 직면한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길을 찾아내는 과정을 거친 후에 도달하는 상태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우리가 직면했던 어려움들이 해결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의 큰 프로젝트가 성공으로 마무리되었을 때 우리는 성취감과 함께 안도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 순간은 우리의 노력이 결실을 맺은 결과이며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자신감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 단계가 오래 지속되면 우리는 구의 단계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통의 단계에서의 안정감과 안도감은 우리의 노력이 결실을 맺은 결과이지만 이 상태에 안주하게 되면 우리는 다시 새로운 도전을 잊고 안일함에 빠질 수 있습니다. 9. 안락함과 새로운 위기. 구의 단계는 평화와 안락이 지속되는 시기를 의미합니다. 이 시기에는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가고 생활이 안정적이며 큰 어려움이 없는 상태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어려움과 변화를 잊고 현재의 안락함에 안주하기 쉽습니다. 이는 마치 잔잔한 바다에서 항해 중일 때 갑작스러운 폭풍을 예상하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평화로운 시기는 우리에게 안정감을 주지만 지나친 안락은 오히려 새로운 위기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안락한 상태에 오래 머물다 보면 우리는 경각심을 잃고 변화의 필요성을 인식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는 우리가 발전을 멈추고 점차 퇴보하게 만드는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하며 변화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이는 폭풍이 언제든지 다가올 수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대비하는 자세를 갖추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주역의 가르침은 철학적인 개념을 넘어 우리의 현실과 일상 속에서도 충분히 적용될 수 있는 지혜를 제공합니다. 이는 단순히 이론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직면하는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우선 직장에서의 사례를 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큰 프로젝트가 실패했을 때 우리는 종종 큰 좌절감을 느끼게 됩니다. 실패는 항상 고통스럽고 자존감을 떨어뜨리며 때로는 직업적인 자신감마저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역의 가르침에 따르면 실패는 단순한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실패를 통해 우리는 기존의 접근 방식에 문제가 있었음을 깨닫고 이를 개선하기 위한 새로운 방법을 모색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더 창의적이고 효과적인 해결책을 발견할 수 있으며 이는 궁극적으로 더 나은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변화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새로운 접근 방식을 시도하는 것은 성공을 향한 중요한 발걸음입니다.
또한 개인적인 삶에서도 주역의 지혜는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의 삶은 수많은 도전과 어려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간관계에서의 갈등은 매우 흔한 문제입니다. 친구나 가족, 연인과의 갈등은 우리의 감정을 혼란스럽게 하고 때로는 깊은 상처를 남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갈등은 관계를 더 깊이 이해하고 강화할 수 있는 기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갈등을 통해 우리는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더 나은 소통 방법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재정적인 어려움 역시 많은 사람들이 직면하는 문제입니다. 경제적인 문제는 우리의 삶에 큰 스트레스를 가져오고 때로는 절망감에 빠지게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새로운 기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재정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더 효율적인 재정관리 방법을 배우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며 새로운 수입원을 찾는 노력을 기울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 안정적이고 건강한 재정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건강 문제 또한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질병이나 건강상의 문제는 우리의 일상생활을 크게 변화시키고 신체적, 정신적으로 큰 부담을 줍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자신의 건강을 보다 면밀히 관리하고 더 나은 생활 습관을 형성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건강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새로운 운동 방법을 시도하거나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그 예입니다. 궁즉통의 철학은 우리에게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말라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세상에는 영원한 평화도 영원한 위기도 없습니다. 모든 것은 변하며 그 변화를 통해 우리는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그 안에 숨겨진 기회를 발견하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어려움을 대할 때 우리는 단순히 그 상황에 매몰되지 않고 그 안에서 배울 점을 찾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주역의 궁즉통 철학은 우리에게 삶의 깊은 지혜를 제공합니다. 문제를 마주할 때 좌절하지 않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새로운 길을 찾아 나서면 우리는 결국 그 답을 찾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답은 우리를 더 나은 삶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앞에 놓인 문제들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보고 그 안에 숨겨진 기회를 발견해 보세요. 세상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으며 그 변화 속에서 우리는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역의 가르침을 일상에 적용하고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더욱 지혜롭고 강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